오, 오, 오.
오케이, 오케이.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시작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네이처의 <laughs> 큐티 파워댄서 하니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저는 네이처의 알로하 해피바이러스 로하입니다.
너무 이쁘네, 아주 너무 이쁘다.
안녕하세요. 저는 네이처의 피어나는 꽃 막내 유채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저는 네이처의 트윙클 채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우리 유빈님!
안녕하세요. 저는 네이처의 돼지 가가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저는 네이처의 햇살 같은 막내 선샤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BJ 최고다!
안녕하세요. 저는 네이처의 새봄 많이 받으세요. 새봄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전 네이처의 리더 랄랄리 랄랄라 랄랄루 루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네이처의 빛나는 오로라입니다.
네, 저희는 올해 8월에 데뷔한 신인 걸그룹 네이처라고 하고요. 이번에 저희가 이번에 11월 20일 목요일 날부터 컴백을 시작으로 다시 활동을 하려고 하는데 우리 이제 새 멤버 로하 양과 함께 컴백을 하게 되었어요. 우리 네이처의 새로운 모습, 예쁜 모습 앞으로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네, 다음으로 저희가 지금 데뷔곡 알레그로 칸타빌레를 보여드렸잖아요. 그 다음은 저희가 팝커버 노래하는 노래 중에 Shut Up and Let Me Go라는 노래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laughs> 자, 다시 다시. 자, 여러분 같이 즐길 준비가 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알레그로 칸타빌레 데뷔곡과는 조금 더 색다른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노래여서 정말 저희가 되게 열심히 준비한 곡이니까 여러분 재밌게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시작합시다.
당신은 참 가까이 보낼게요. 사랑한다는 말이에요. 나 우리의 작은 맞춤을 떠올려 그럼 언제나 눈을 감고 가장 먼 곳으로 가요. 난 파도가 머물던 모래 위에 적힌 글씨처럼 그대가 멀리 사라져버릴 것 같아. 늘 그리워 그리워 여긴 내 마음속에 모든 말을 다 꺼내어 줄 순 없지만 사랑한다는 말이에요.
아, 귀가 너무 녹은 것 같은데요? 지금 소리가 잘 안 들려요. 귀가 녹아서 소리가 잘 안 들려요.
감사합니다. 네, 네이처 앞으로 올까요?
아, 또 가을에 언니가 발라드를 불러주니까 마음까지 따뜻해지는 기분이었어요.
그러니까요.
저 네이처 팬이에요.
아, 진짜요? 우리 유채, 우리 언니들의 춤을 보고 어땠어요?
기자회견인가요? 진짜 역시 댄스 라인은 짱인 것 같아요. 네이처의 댄스 라인은 정말. 다음에 저도 같이 한번 언니들이랑 해보고 싶어요.
와.
다음에 저도 언니들이랑 같이 해서 꼭 보여드릴게요.
와, 우리 유채양의 춤도 진짜 장난이 아닌데 나중에 꼭 저희가 또 이렇게 다르게 다르게 또 보여드리고 보컬 라인들도 또 새로운 무대를 계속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왜? 아니야.
해야죠. 그죠? <laughs> 자, 근데 저희가 사실 지금 마지막으로 보여드린 이 춘리가 오늘의 마지막 곡이었는데, 근데 이제 또, 오! 지금 계신 분들도 저희가 벌써 가면 너무너무 아쉽고 또 지금 막 오셔서 얘네가 뭐지 했는데 벌써 끝나 이러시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닙니까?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마지막 앵콜 무대로 알레그로 칸타빌레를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오늘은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좋아요. 이제 앞으로는 로하 양과 함께하는 알레그로 칸타빌레. 그리고 또 저희 지금 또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저희 이름이 혹시 잠깐만, 저희 이름이 뭐라고요?
그죠?
다시 한번. 네, 네이처의 알레그로 칸타빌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 이 선에 맞출까요?
여기
자, 우리 네이처 오랜만에 팬분들도 뵙고 또 새로운 저희 막 머리 색깔도 바뀌고 좀 예뻐진 모습으로 오랜만에 이제 찾아뵀는데 우리 하루 양부터 어땠어요?
마이크 주세요. 마이크 주세요. 귀여워. 오늘은 조금 추웠는데 이렇게 많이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컴백 너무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있으니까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아, 너무 말이 안 나와서 죄송합니다. 귀여워. 너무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처음이라서 너무 긴장해서 100%를 다 못 보여드려서 아쉬운데 저희 네이처 이제 곧 컴백하니까 저희 컴백 그리고 쇼케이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네이처 쭉 오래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먼저 이렇게 날씨도 엄청 추워졌는데 저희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11월 22일 날 곧 컴백하니까 그때 꼭 저희 많이 응원해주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전에 저희가 알레그로 칸타빌레로 버스킹 할 때 그때 되게 더웠었잖아요. 그때 더운데 와주셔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또 추운데 와주셔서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22일에 쇼케이스 있으니까 저희 활동 계속 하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말 잘한다.
오늘은 저희 데뷔 앨범 끝나고 오랜만에 날씨인데 엄청 추운 날씨고 여러분도 계속 함께 보시고 너무 행복하고 그리고 저희 이번 첫 번째 컴백하니까 그래서 여러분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 많이 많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나중에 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네, 여러분. <laughs> 오늘 되게 엄청 추운 날씨인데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또 이제 컴백을 하고 여러분들과 함께할 시간이 더 앞으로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너무 짧게 헤어지는 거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laughs> 우리 앞으로도 더 오래 같이 함께 행복하게 활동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날씨가 많이 추운데 저희는 여러분들 뵈가지고 하나도 안 추워요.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희 보고 힘내서 조금만 참고 저희 기다려주시면 저희가 예쁜 모습으로 나올 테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그럼 저희 다시 말씀드리지만 11월 20일, 와, 외우기도 쉽죠? 112예요. 네, 목요일 날부터 이제 쇼케이스로 멋진 컴백하고 음악방송에 TV 틀면 저희 나오니까 저희 네이처 잊지 말고 꼭 기억해 주시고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오늘 오랜만이야 여러분 만났어요. <laughs> 기분 너무 좋아요. <laughs> 우리 이번 컴백 진짜 새로운 거 모습을 보여드려요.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희 네이처 앞으로도 활동 더 많이 하고 열심히 할 테니까 앞으로도 응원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또 저희 팬카페 그리고 각종 SNS에 저희 공식 계정 많이 팔로우 해주시면 저희의 소식을 더 빨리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저희 공식 계정에도 많은 팔로우 부탁드리고 저희 팬카페도 꼭 가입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러면은 저희 너무너무 아쉽게도 이제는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너무 아쉽죠? 그렇지만 이제 목요일부터 계속 계속 TV에서 만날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저희는 지금까지 네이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목요일날 봐요.